출근한다, 출근. 자, 그러면은 제작을 하러 가봅시다. 다섯 번째인가? 뜰 때까지 똑같은 자리에서
원하시는 것을 얘기하세요.
보안, 재련된. 여섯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가봅니다. 고! 과연, 과연. 아, 실패. 그러면은 실패 증표는 2개, 타바타 증표 하나. 그러면은 타바타 실패 증표가 어딨어? 회피 15?
재봉은 꼼꼼한 작업입니다. 재봉은 꼼꼼한 작업입니다.
신청? 오케이, 오케이. 30번 실패. 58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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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칼 신청. 영약이 하나 있구나.
난 정보가 곧 힘이라고 생각한다네. 어비스에서는 얻을 것도, 어비스에서는 얻을 것도 잃을 것도 많지.
왜 귀찮게 해요?
왜 귀찮게 해요?
40초.
왜 귀찮게 해요? 난 다.
안녕하십니까? 수고하세요.
28초. 20몇 개는 무기고 이벤트로 받았고 한 5번 정도 실패했어요.
왜 귀찮게 해요? 왜 귀찮게 왜 귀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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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귀찮게 왜 귀찮게 해요?
타바타 사슬검. 그 전에 실패한 게 있고, 무기고 이벤트라고 있는데 무기를 하나 먹을 때마다 3개씩 주거든요. 그럼 6개 먹었으니까는 18개는 받았고, 이거를 3개 먹으면 7개를 주고, 그러니까 6, 3, 18, 그리고 24, 24개 받았고, 증표로 6번 실패했네. 저번에 한 번은 그냥 제작 실패해서 날라가고. 인던용은 공치명이긴 한데 진원받고 어차피 치명은 돼가지고 악세 끼고 세팅되면 그냥 올공 하면 돼요. 올공. 물치 500 이상만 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로 실패로 제작한 거죠. 근데 만약 여기서 템을 더 먹으면은 실패한 증표 3개씩 더 주고, 4개 구하면 12개 더 생기고. 근데 입장은 안 뜨네.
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 염색, 만부장 무기, 물리치명타, 물리. 아, 이거 12개 갖고 있는 걸로 바뀌면은 베스트긴 한데 일단 박아봅시다.
어허, 깨지면 안 되지. 치유는 마석 방방으로 박으면 되나요? 인던용. 인던용은 뭐 생명도 되고요. 방방은 안 해도 돼요. 생명이 제일 무난할걸요. 싸고. 오케이, 3개까지 박혔고. 캔슬 한번. 60% 확률. 아, 깼어. 보조제 저거 못 사요. 비싸서. 영웅이라서 많이 들어요, 개수가. 백금을 청금으로 바꿀 수 있는 변환서 혹시 어디 파는 건가요? 변환서가 아니고 벨크 마을 혹은 주신전 소모품 상인한테 꾸러미 구입료. 어비스. 그건 우리 요새. 지금은 불때. 오케이, last. Last, last. 제발. 마삭이 너무 비싸. 마지막. 오케이, 성공. 이제 입장. 군단장 맞춘 지는 일주일 넘었는데 드디어 합성을 합니다. 1차.
처음 뵙는 분이네.
180만 키나. 스펙이 엄청 올라갈 것 같은데 일단은. 보상받는 거 이벤트 페이지 어디 공지에 있어요? 이벤트 온 들어가시면 2번.
오케이. 완료.